안녕하십니까, 의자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앞에 보이는 원형 보조의자인데 빠텐용입니다. 지금 높이가 발판이 있는 거고, 지금 높이가 지금 660, 최대한 높이가 660입니다. 지금 자세히 보시면 최대 올린 상태가 660, 650, 660, 660. 지금 이게 660인데 이대로 계속 쓰시다가 지금 이제 생각보다 여기에서 한 10cm 정도만 더 올리고 싶다고 하셔서 저희가 요거보다 더 큰, 무엇입니까? 지금 작동을 안 했을 때 370짜리를 교환을 해서 조금 더 높게 쓸 수 있도록 한번 중심봉을 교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이게 사용한 지가 굉장히 오래돼서 잘 안 빠집니다. 제가 바닥에 밑으로 내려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방석은 분리를 했습니다. 이거도 하나 더 마주 제가 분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상태에서는 아무래도 다리를 먼저 분리하시고 몸체를 뒤에 하는 게 조금 더 편합니다. 지금 다리를 먼저 이걸 빼버리니까 이게 이 고정이 이래 수평이 안 맞아서 조금 힘드니까 이렇게 몸체를 단 상태에서 작업을 하는 게 조금 편할 것 같습니다.
작업 전에 이렇게 윤활제로 이렇게 이 바닥 부분하고 이쪽 다리 부분하고 몸체 부분 이렇게 뿌려 두시고 미리 뿌려 두시고 작업을 하시면 생각보다 쉽게 분리가 됩니다. 저희는 이 윤활제를 어저께 저희가 분사를 해 둔 상태에서 지금 하루가 지난 상태에서 저희가 작업을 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게 윤활제 자국 보이시죠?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윤활제 지금 기름이 보입니다. 이렇게 해서 상하 이렇게 몸체랑 다리는 분리를 했습니다. 요거를 지금 자세히 보시면 여기서 확장을 한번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십니까? 이렇게 높아집니다. 자, 이제 조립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립은 너무 간단합니다. 이렇게 그냥 이렇게 체결을 하고 요 방석을 요 홈에 이렇게 꽂으시면 끝입니다. 맞아. 이것도 이것도 한번 옆에도 하나 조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여기 이제 이거는 폐기 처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670에 660 나왔는데 지금 보면 660 나왔는데 지금 810 나옵니다. 810, 810, 810. 굉장히 많이 높아졌습니다. 800, 820이네. 800, 820, 820.
최소 높이는 570. 최소 높이는 570. 됐습니다. 작동 안 했을 때는 570. 여기서 이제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이렇게 앞쪽에 발판이 있으면 발판을 기대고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중심봉, 빠텐용 중심봉으로 교환을 마무리했습니다. 이제 기존 거는 폐기 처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작업을 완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